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농장에를 한번 이제 나와 봤는데요. 여기는 이제 이후로는 제가 산양삼을 이렇게 심어놓은 그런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이래 보면 망을 이렇게 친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저쪽으로 망을 쭉 쳤는데요. 제가 요새 그 버섯 채취 하는 것 때문에 이 농장에 오질 못했어요. 한 달 정도를 못했어요. 그리고 올해는 그 버섯 채취 기간이 좀 길었죠. 딴 때보다. 올해는 원래 길었어요. 초장이 안 나서 그렇죠. 그래서 이 농장을 못 와봤는데요. 지금 이제 제가 표고버섯도 좀 이렇게 해놓고 그랬는데 표고버섯 지금 와봤더니 굉장히 올라왔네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표고를 제가 한동안 와보질 못해서 이렇게 많이 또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많이 났죠. 아주 표고버섯도 좋기도 하고, 하나 제가 채취해 볼까요? 한번 따볼까요? 예, 이렇습니다. 아주 좋네요. 이거 뭐 제가 이거 피기 전에 와서 좀 땄으면 좋았을 텐데 저 안으로 좀 보세요. 대단하죠? 아휴, 어떻게 많이 났는지 크기도 하고 굉장합니다. 저쪽에 보면 저렇게 많이 났어요. 굉장하네. 이것을 이제 제가 산에 다니느라고 와보지 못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대로 채취를 못했죠. 아우, 이건 뭐 한 20cm 되죠. 그런데도 아주 좋으네요. 이게 상당히 좋은데요. 참 좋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났을까요? 참, 완전 대단하죠? 좋네. 하여튼 뭐 어떻게 됐든 간에, 크든 어떻게 됐든 간에 많이 난 모습을 보니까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참 이제 그래서 요것을 이제 제가 지금 토막수가 한 20토막 되나요? 그 정도 이렇게 해놨는데요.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. 제가 이제 이 표고는 이제 올해 처음 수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버섯이 토실하기도 하고 아주 좋네요. 어떻게 이렇게 또 많이 날 수가 있을까요? 이것도 이 안을 좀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났는지. <laughs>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또 이런 표고를 할 수 있는 그 조건이 되신다면 몇 토막씩만이라도 한번 해 놓으시면 큰 수확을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종균 같은 것은 산림조합 이런 데 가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. 저도 이제 그런 데서 지난해 신청을 해서 이렇게 해놨더니 굉장히 많은 수확을 보게 됐네요. 시청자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 잘 보셨습니까? 기회가 되시면 힐링TV 좀 많이 열어봐 주시고요. 또 구독해 주시면 제가 11월 중순경에는 천마 산행으로 여러분들을 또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